지금부터 두산 화낙 장비를 교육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NC ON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기계를 켜실 때 쓰는 겁니다. 기계 뒤에 스위치 전원을 켜시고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처럼 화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NC OFF가 있는데 이거는 화면을 끌 때 쓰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알람이라고 지금 아래 불이 들어와 있는데 이거는 지금 화면에 알람이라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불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lube alarm이라고 있습니다. 이 lube alarm은 기름, 기계에 기름이 없을 때 빨간 등이 켜집니다. 그 아래 보시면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가공이 끝나면 얘가 불이 들어와서 가공이 끝났다는 걸 알려주는 겁니다. 이처럼 지금 화면 보시면 EMG가 반짝반짝 거립니다. 이걸 풀기 위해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거는 비상정지 버튼입니다. 기계를 처음에 비상정지를 꼭 풀어주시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비상정지 버튼이 풀렸으면 화낙에서는 센트럴과 달리 머신 레디라고 있습니다. 이 머신 레디를 꾹 눌러주시면 얘가 불이 들어오면서 완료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쪽 화면에 보시면 아까 EMG 빨간불 뜬 게 사라집니다. 그 아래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도어 오픈이 있습니다. 이거는 문을 자동으로 열고 닫는 건데 지금 이 기계는 장치가 연결이 안 되어 있어서 눌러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워크 라이트 있습니다. 이 워크 라이트는 기계를 불을 켜고 끌 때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 쭉 있는데 edit mode는 편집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모드, 메모리 모드는 자동 모드입니다. 프로그램을 스타트할 때 쓰이는 거고요. 그 위에 보시면 테이프 모드가 있습니다. 테이프는 프로그램을 받을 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위에 MDI는 이 부분은 반자동 모드입니다. 수기로 쓰고 시작을 누르면 자기가 알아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가운데 보시면 바로 REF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원점 복귀 모드입니다.
그 옆에 보시면 jog 모드가 있습니다. jog는 수동 모드입니다. 수동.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핸들 모드가 있는데 이 핸들은 말 그대로 옆에 기계 옆에 이 핸들로 조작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매거진 모드는 수동으로 매거진을 돌릴 때 쓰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cycle start랑 cycle start가 있습니다. 스톱이랑 스타트가 있는데 스톱을 누르게 되면 프로그램이 일시 정지가 됩니다. 스타트를 누르면 다시 프로그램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stop, start, 이거는 자동 개시, 자동 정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축 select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수동으로 갈 때, 나는 수동으로 움직일 때 X축에 놓으면 X축으로만 움직입니다. 이 조작법은 여기에 있습니다. 마이너스면 X에 지금 마이너스면 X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X에 지금 플러스 누르면 플러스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X, Y, Z 4축, 5축 다 똑같은 겁니다. 이거는 수동으로 움직일 때, 급속으로 움직일 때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급속으로 움직일 때 속도가 있습니다. F0, 25, 50, 100. 이거는 이제 100이 최고 빠른 거고 0이 최고 느린 거겠죠. 이거는 25% 천천히 쓰시면 좋고요. 그 옆에 보시면 feed over rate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수동으로, 급속이 아닌 수동으로 움직일 때 속도를 높이거나 줄이는 겁니다. 0부터 180%까지, 200%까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아래 거는 마찬가지 아까 마이너스 플러스 rapid. Rapid 누른 상태에서 마이너스를 누르게 되면 급속이 됩니다. 근데 이 rapid를 뗀 상태에서 마이너스만 누르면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spindle over rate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스핀들 퍼센트를 조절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0%부터 150%까지 있습니다. 이거는 사용자가 작업하실 때 알맞게 퍼센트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스크류 커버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계에 보시면 칩 컨베이어가 있습니다. 스크류를 돌려서 칩이 안 쌓이도록 켜놓고 작업을 하시면 칩이 안 쌓이겠죠. 얘가 스크류가 돌아가면서 칩을 다 걷어내는 겁니다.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 아래 보시면 스크류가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서 칩을 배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옆에 machine lock이 있습니다. 이 machine lock을 키를 돌려버리면 기계 자체가 안 움직입니다. 수동도 안 먹고요. 급성도 안 되고 프로그램 스타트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ATC, CW, CCW가 있는데 저거는 ATC tool change 옆에 보시면 매거진 있습니다. 매거진을 돌릴 때 쓰는 겁니다. 시계 방향 돌릴 거냐 아니면 반시계를 돌릴 거냐. 이 모드는 여기 보시면 매거진 모드에 놓으시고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절삭유가 있습니다. 이 절삭유는 가공하실 때 많이 쓰시겠죠. 이거를 auto에 놓으면 프로그램에서 N08이 나와야만 움직입니다. 근데 그 위에 매뉴얼 놓게 되면 얘가 절삭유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single block이 있습니다. 이 single block은 한 단락씩 프로그램 한 줄씩 실행을 시키는 겁니다. 그럴 때 많이 쓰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보시면 optional stop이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M01을 만나게 되면 멈추는 겁니다. M01을 만나게 되면 자동으로 멈추는 거고요. 그 다음에 optional block skip이 있는데 이 부분은 화면에 프로그램 앞에 슬래시를 쳐주게 되면 그 부분은 생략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랑 이제 option stop은 거의 off로 해놓고 사용을 하십니다. 그 옆에 보시면 dry run이 있습니다. 이 dry run은 NC 기계 안에 설정되어 있는 값으로 feed가 움직이는 겁니다. 사용자가 feed 500을 줬어도 dry run을 키게 되면 500이 안 먹고 기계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먹는 겁니다. 되도록 이거를 사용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옆에 보시면 program restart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프로그램 끝난 다음에 다시 시작하실 때 키시고 스타트를 누르면 됩니다. 이건 거의 쓸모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에 옆에 보시면 마지막으로 보시면 프로그램, protect랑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Protect를 돌려버리게 되면 프로그램 자체가 잠겨있기 때문에 불러오지도 못하고요. 수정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항상 풀어놓으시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리셋 키가 있습니다. 이 리셋은 에러가 나왔을 때 많이 푸시고요. 에러가 떴을 때 이 리셋으로 간단히 풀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 보시면 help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조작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알람 상태라든지 파라미터 목차라든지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shift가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이 shift는 X, 지금 보시면 만약에 X 위에 U가 있습니다. 이 U를 쓸 때 shift 누른 다음에 이걸 누르게 되면 U가 나옵니다. 지금 화면 보시는 것 같이 U가 나오시죠? 근데 shift 떼고 있으면 X가 나옵니다. 이럴 때 쓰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ge up down은 이제 프로그램 단락을 넘길 때 많이 쓰시겠죠. 옆에 보시면 커서가 있는데 이건 한 줄씩 넘길 때 쓰시고요. 이거는 한 단락씩 넘길 때 쓰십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옆에 쭉 키가 있습니다. POS, 이거는 포즈라고 합니다. 좌표계를 보실 때 쓰시는 겁니다. 이 위에 보시면 지금 좌표계 화면이 나옵니다. 좌표계를 보실 때 쓰시는 거고요. 그 옆에 보시면 PROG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프로그램입니다. 보시면 이걸 누르는 순간 위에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프로그램 보실 때 쓰시는 거고요. 그 옆에 보시면 offset이라고 있습니다. Offset. 이 부분은 누르게 되면 기계 H값, 길이 보정이라든지 아니면 좌표계 설정을 하실 때 쓰십니다. 그 아래 보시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 누르게 되면 파라미터를 수정할 수 있는 권한이 나옵니다. 이 창은 파라미터 수정 값이고요. 되도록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메시지가 뜨면 메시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면 비상용지가 눌렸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에 대해서 메시지를 보실 때 쓰시고요. 그 옆에 보시면 그래픽이 있습니다. 이 그래픽은 실제 가공을 할 때 미리 모의 가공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그 옆에 보시면 커스텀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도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 이 부분은 세부 설정할 때 쓰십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alter가 있습니다. Alter는 수정이라는 의미입니다. 객체를 수정할 때 alter를 쓰시면 되고요. 그 아래 보시면 insert가 있습니다. Insert는 프로그램에서 입력을 할 때 쓰시는 겁니다. 여기서 입력이랑 여기 아래 보시면 input이 있는데 이거는 틀린 의미입니다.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insert는 좌표값 프로그램 만약 명령어를 쓸 때는 insert를 누르는 게 맞고요. 보정값, 뭐 H값이라든지 아니면 좌표값을 입력을 할 때는 input을 쓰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좌표값, 길이 보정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 보시면 delete가 있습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delete, 지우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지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옆에 아래 보시면 캔슬이 있습니다. Can. 이거는 마찬가지 이것도 지우는 건데 앞에서 지우고 얘는 뒤에서 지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EOB가 있는데 화낙 시스템 무조건 명령어로 쓰더라도 EOB를 꼭 붙이셔야 됩니다. 안 붙이시면 기계 작동이 안 합니다. 그래서 꼭 쓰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계를 하실 때 처음에 기계 키시면 원점 복귀를 해야 됩니다. 원점 복귀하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모드 REF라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에 놓으신 다음에 여기 아까 축 select 이 부분에서 X축 먼저 플러스로 놓으시고요. 계속 쭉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계속 누르고 있다 보면은 얘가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Y축도 플러스 방향으로 쭉 누르게 되면 불이 들어옵니다. 마지막 Z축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지금 세 개가 다 들어오면 원점 복귀가 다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가공 세팅을 하기 위해서 먼저 지금 기계에 보시면 원점 복귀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가운데로 당기겠습니다. 혹시 충돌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운데로 옮기겠습니다. 가운데 옮기는 방법은 여기 보시면 jog 모드가 있습니다. jog 모드에 놓으시고 각 축마다 마이너스 방향으로 움직이셔야겠죠. 마이너스를 쭉 당기시고요. 그 다음에 Y축도 마이너스를 좀 당겨 주시고 X축도 좀 당겨 주시면 대충 기계에 보시면 가운데로 대충 모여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작업이 시작을 하는 거겠죠. 자, 여기까지 왔으면 처음에 기계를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좌표값 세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핸들 모드로 가겠습니다. 핸들 모드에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핸들을 이용해서 X축 먼저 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스핀들이 안 도는데 스핀들을 주기 위해서 명령을 주겠습니다. 이쪽에 조작판에 보시면 여기 MDI 모드가 있습니다. MDI 모드에 놓으시고 MDI에서 지금 화면에 MDI 나와 있는데 이 창에다가 S500 M3 EOB를 누르고 이건 지금 명령이니까 insert가 되겠죠? insert 키 누른 다음에 여기 아래 보시면 사이클 스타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클 스타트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핸들 모드로 놓으신 다음에 X축을 터치를 하겠습니다.
지금 터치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Z 방향을 좀 올리신 다음에 좌표가 보시면 POS, 아까 설명했듯이 좌표를 보는 게 있습니다. 이 POS 한번 눌러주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저희는 상대를 누르겠습니다. 상대 누르게 되면 이 좌표값이 나옵니다. 여기서 저희 지금 X축이기 때문에 X 클릭하시면 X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얘가 반짝반짝거립니다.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origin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게 되면 얘가 0이 됩니다. 그럼 지금 핸들로 이용해서 X를 반지름 10파이니까 반지름 5만큼 가야겠죠. 5만큼 간 다음에 다시 X를 누르시고 origin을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점이 원점이 되는 건데, 자, X축 세팅했으면 offset을 가서 좌표계 G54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 offset 버튼 누르신 다음에 이 화면 보시면 좌표계가 있습니다. 이 좌표계 눌러주시고요. 누르신 다음에 이 커서로 아래 내리는 겁니다. G54 아래 내려서 이 값에다가 X 0. 측정을 누르게 되면 얘가 자동으로 기계좌표 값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화면에 보시면 기계좌표랑 지금 G54가 값이 똑같습니다. 이러면 이제 Y축도 똑같이 하면 되겠죠? 지금 기계 보시면 Y축도 마찬가지로 쭉 오신 다음에 쭉 내리시고 터치를 하는 겁니다. 지금 터치가 됐으면 Z축을 똑같이 올리고요. 그 다음에 화면에 보시면 포즈 누르시고 Y를 누르는 겁니다. Y 클릭하시고 origin, 이 origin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Y0이 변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반지를 5만큼 또 가겠습니다. 5만큼 간 다음에 다시 Y를 클릭하고 origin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offset으로 가겠습니다. Offset 가신 다음에 이번에 Y축이 되겠죠. Y 값에다가 Y 0. 측정을 누르겠습니다. 이 측정 누르게 되면 마찬가지로 기계좌표 값이 G54 좌표계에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Z축을 세팅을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Z축이 터치가 됐으면 포즈를 눌러가서 포즈 누르신 다음에 Z를 누르겠습니다. Z 누르면 마찬가지로 반짝반짝거리고요. 그래서 origin을 누르겠습니다. Z 값은 반경값 필요 없기 때문에 바로 offset으로 넘어가겠습니다. Offset 눌러간 다음에 아래 값에다가 입력을 하면 되겠죠. Z 값에다가 Z 0. 측정 누르면 얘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다시 이제 offset을 누르시게 되면 이번에 좌표값이 아니라 길이 보정값을 입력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게 1번 공구이기 때문에 1번에 0이었습니다. 0 input 누르면 얘가 0으로 됩니다. 이 0이 됐으면 이걸 spindle을 멈추겠습니다. 공구를 바꾸기 위해서 아래 보시면 stop이 있습니다. Spindle 누르게 되면 spindle이 멈춥니다. 그 다음에 핸들 모드로 좀 적당히 올리시고요. 올리신 다음에 MDI 모드로 넘어가시고요. MDI 모드에서 프로그램을 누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T, E, M6을 치면 나는 2번 공구를 바꾸겠다는 명령입니다. EOB 꼭 붙이셔야겠죠? EOB 붙이신 다음에 insert, 그 다음에 cycle start를 누르게 됩니다. 요즘 기계는 매크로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G91, G40, Z0을 안 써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G91, G40, Z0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동으로 공구 교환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2번 공구도 마찬가지로 모드를 핸들 모드에 놓으시고요. 핸들 모드에 놓으시고 핸들을 이용해서 Z값을 터치를 하면 되겠죠. 터치가 됐으면 마찬가지로 offset 가신 다음에 2번에다가 가서 Z 0.C 입력을 누르게 되면 0. 보시면 여기서 Z 누르시고 C 입력, Z 치시고 Z 치시고 C 입력을 누르게 되면 얘가 알아서 들어갑니다. 상대좌표 값이랑 마찬가지로 일치가 됩니다. 이와 같이 2번, 3번, 4번도 마찬가지로 터치하신 후에 offset 버튼 들어가셔서 이 번호마다 Z, C 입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